네네네. 그렇죠.
다시 한번 딱 설명드리면 지금 회원님이 스쿠핑이 되는 건 그냥 지금 준비 자세 이렇게 하고 백스윙에서 그 자세로 다시 와버려요. 그죠? 그래서 골반을 한번 틸트를 주는 거죠. 골반하고 이 느낌을 한번 주는 거예요. 드릴을 한번 주고 그다음 준비 자세에서 그걸 기억하고 스윙에서 하면 저 자연스럽게 팔이 돌고 로테이션이 되면서 딱 치킨윙이 들어가는 거예요. 근데 그리고 이 팔도 돌리는 느낌으로 깔아친다는 느낌, 잼 바르듯이 치거나.
골반 틀고 오른팔 돌리면서, 그쵸? 한번 주고 그 다음 스윙. 오케이. 팔 돌리면서, 그렇죠. 하나, good. 근데 힘 실리는 게 다르죠. Good.